최배근 교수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작년에는 최저임금 가지고 수천 건의 기사를 쏟아냈어요. 최저임금 때문에 나라 망한다고. 안 망하잖아, 시발. 그걸로는 안 되니까 올해는 재정건전성 뭐 이런 거 가지고 뿌려야 되는데 이게 너무 어려운 거라 귀에 잘 안 들어와. <laughs> 근데 그 하는 거 족족이 교수님 통통통통 때리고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지디피가 줄었다. 일 인당. 문재인 정부 때문에 우리나라 못 살게 됐다 이거야. 한마디로 요약하면 최배근 교수님 이미 오이시디가 뽑는 방식이 있는데 그 방식으로 뽑으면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지금 성장했어. 뭔 소리야 이 새끼들아. 라고 뉴스공장에서 하셨어요. 제가 이 얘기를 왜 하게요? 빨리 끝내려고. <laughs> 오이시디는 물가 상승률과 달러를 동시에 고려하는데 갑자기 고정환율처럼 달러 기준으로 가져와가지고 우리가 오이시디 국가 중에 가장 나쁜 국가처럼 기사를 쓴 거예요. 그 얘기고. 그다음에 이건 국가 채무가 빚의 속도로 증가한다. 앞에 거는 우리가 가난해지고 있다. 두 번째는 우리가 빚쟁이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 부채 증가율이 우리나라 빠르다. 이 빠를 수밖에 없는 게요. 자, 우리나라는 부채가 아, 국제 기준으로 볼 때 굉장히 작다는 얘기는 다들 아시잖아요. 부채가 십이 증가했어요. 한국하고 미국에서. 그러면 한국은 백에서 백십이 된 거잖아요. 그러면 십 퍼센트가 증가한 거죠. 그렇죠? 근데 미국은 천에서 십이 증가하면은 일 퍼센트 증가한 거죠. 부채 기본 단위가 낮기 때문에 증가율이 말을 빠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다른 기술을 쓴 건데 교수님이 또 통 때리고.
돈 쓰지 말라 그러는 거죠. 너무.
<laughs> 예전에 이명박 박근혜 때는 그 경기가 어려워지면 빨리 내수 진작하라고. 이건 이명박 때고 이것도 이명박 때. 경기 회복되면 재정적자 줄이면 되니까 빨리 써라고. 지금은 전시다. 대대적인 경기 부양을 하라. 그때는 그랬어요. 동아일보도 가용자금을 총동원해가지고 경기 부양을 해라. 내수가 침체되거나 경제가 어려우면 빨리 돈을 풀라고 했단 말이죠. 지금은 거꾸로 재정 건전성이 지금 나빠지고 있다. 돈 풀지 말라는 거지. 돈 써서 경제가 나아지면 문재인 정부가 경제를 살리면 안 되잖아요. 경제가 나빠라 이거야 계속. 핵심은 그거죠.
또 한 가지가 있죠.
또 있어요?
그 당시 기업을 위해서 돈을 쓰거든, 정부가. 그래서 기업에 돈을 쓰게 되면 신문사들도 광고비 들어오고 뭐 떡고물 떨어지는데 문재인 정부는 국민들을 위해서 쓴단 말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그게 싫은 거예요, 그게요.
국민들의 지지율이 높아지고 경기가 좋아지거나 그런 게 싫은 거야. 성공하는 정부를 꼴을 보기 싫은 거지. 그러니까 재정 건전성 시비를 거는 거예요.
우리가 재정 건전성이 오이시디 국가 중에 좋은 편인데 분모가 작아서 조금만 써도 증가율이 높은 것을 빚의 속도 이런 기술을 쓰고 있다. 적극적인 재정정책으로 경제 활력을 회복해야 한다. 그때보다 지금 더 훨씬 위기인데 이런 얘기를 왜 안 하냐고, 이 나쁜 새끼들. 한국은 노르웨이에 이어 세계에서 두 번째로 빚을 내서라도 경제를 살려야 하는 나라로 분류됐다.
노르웨이에
아이엠에프가 우리나라 재정건전성 좋다고 확장 재정 하라는 얘기 계속했거든요. 니네는 여유도 있는데 왜 안 쓰니? 이렇게. 그 얘기죠? 네. 아마 이제 다 아니까 내가 다 얘기할 수 있어.
바꿔 앉, 바꿔 앉읍시다.
<laughs> 아니, 이것도 내가 다 아는 얘기네.
<laughs>
지금 흑자면 안 된다는 거지. 왜 돈을 남기냐는 거야. 돈을 나라가 풀어야 되는데 흑자면 그게 더 문제다. 오히려. 이런 말이잖아요.
예.
교수님.
예.
학생이 잘하고 있죠, 지금.
예. <laughs> 재정이 흑자라는 것은 돈이 남는 게 많다는 얘기거든요.
<laughs> 있다.
걷어들이고 안 썼다는 얘기란 말이에요.
그렇지. 정부는 기업이 아니잖아요. 흑자 재정이 반드시 좋은 게 아니에요. 돈이 남는다고 좋은 건 기업인 거고 정부는 장사하는 곳이 아니잖아요. 필요한 곳에 필요한 만큼 돈을 써야 되고 때로는 적자를 봐서라도 써줘야 돼.
수치 하나 보시게 되면요. 일본은 마이너스 삼 점 칠칠에서 마이너스 삼 점 사사로 좀 줄어들었다 이거예요.
네.
영 점 삼 정도 줄어들었다 이거예요.
적자가 조금 줄어들었어.
근데 우리나라는 이 점 일사에서 영 점 팔육으로 한 일 점 오 정도, 이 점, 한 일 점 삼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많이 줄어든 것 같다고 이제 난리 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여전히 플러스 값이라 이거예요. 일본은 마이너스 값에서 가고 있는 건데, 플러스 값이라는 건 흑자라는, 돈이 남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돈이,
이 돈은 세금을 걷어서 복지나 이런 데 나라가 써야 될 돈이 있는데 남겼다는 거야. 그러니까 흑자는 반드시 좋은 것이다 라는 일반적인 인식에 기대가지고 사기를 치는 거죠. 아직도 흑자냐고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될 것을 사기를 또 치는 거죠. 아, 내가 설명을 너무 잘하고 있어. 자. <laughs> 미국은 더 나빠.
예, 예, 미국, 미국은 봐보세요. <laughs> 예, 마이너스 거의 한 칠 퍼센트까지 되잖아요.
네.
근데 요, 예, 감소폭이 작다 이거예요.
네. 사기 치는 거죠, 사기.
<laughs>
저기는 저렇게 되는데 우리는 어쩌고저쩌고 씨발. <laughs>
이거 하나 제가 이제 여러분 소개해 드릴게요.
네.
여기 지금 뭐 파란 네모로 쳐놓은 거예요. 이게 이제 일 차 추경 때 십일조 칠천억 원이라는 얘기고, 이 차 추경 때 십이조 이천억 원이고, 삼 차 때 삼십오조 삼천억 원 추경했다는 거예요.
네.
예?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요. 총 지출 규모라는 게 있어요. 근데 예, 빨간색 박스를 쭉 보게 되면요.
총 지출 기준 증가액. 네.
올해 원래 편성한 예산이 오백십이조 삼천억 원이었었어요. 근데 이제 삼 차 추경까지 하게 되면은 오백사십칠조 일천억 원을 지출하게 된다 이거예요.
네.
그럼 삼십오조뿐이 안 되죠.
네.
그런데 세 번 추경하면서 합한 파란색 네모 세 개를 합해 보세요.
오십구 점 이조예요. 쉽게 얘기하면요.
예.
세 번에 걸쳐서. 근데 정부가 지출한 것은 삼십오조뿐이 지출을 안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럼 나머지 이십, 이십 조 가까이는 그러면 어떻게 된 겁니까?
근데 그렇죠. 나머지 돈들은 안에서 그러니까 원래 줄일 수 있는 것들을 확보해놨다가 국민들한테는 지금 오십구조 이천억 원을 올해 세 번에 걸쳐서 했다고 지금 발표한 거예요.
아. 근데 실제 쓴 돈은 삼십오 조밖에 안 되는 거다.
그러니까요.
추가로 쓴 돈은.
이게 편성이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면 삼 차 추경 한, 한 번 정도밖에 안 한 거나 마찬가지네요.
그렇죠. 예.
실제 쓴 돈은 나라가.
예.
와, 또 다른 사기구나.
예. 이게 뉴스 공장에서 시간 안 줘가지고 내가 얘기 못했던 거.
어, 이해했습니다.
<laughs> 예.
자, 그리고 기본소득 얘기가 계속 나올 테니까 기본소득 개념은 이렇게 탄생했다. 설명 좀 해주시고 지금 어디까지 와 있다.
자, 기본소득 개념은요, 원래 십구 세기 초에 나왔던 개념입니다. 어, 영국에서 일 차 산업혁명이 진행되면서 수공업자들의 일자리가 없어지고 소득 불평등이 심화되어져야 돼.
그래서 나오는 사례들이 재봉틀로 하던 사람들이 막 부신다고 기계 가가지고 그런 네. 운동이 있었죠.
최근에 우리가 사 차 산업혁명을 얘기하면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로봇이 많은 일자리를 대체하고 있는 것들을 얘기를 듣잖아요. 소득 불평등도 굉장히 심화되고 있고요. 그러니까 그 당시 상황하고 굉장히 현상적으로는 비슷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미국의 실리콘밸리 같은 데서 기술혁신을 주도하는 사람들이 기본소득이 필요하다. 최근에 김종인 위원장이 사 차 산업혁명 관련해서 기본소득을 얘기를 하고 있고, 안철수 대표 같은 경우는 소득 불평등을 거론하면서 기본소득 도입을 검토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야당까지도 지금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번에 이제 처음으로 이제 우리가 재난 지원금을 받으면서 국민들이 처음으로 이런 정책적인 혜택을 받아본 거예요. 그동안은 주로 정부 정책이 주로 기업한테 갔었기 때문에 국민한테는 소위 낙수효과라는 게 없었었는데 지금은 직접 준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국민들이 체감을 하다 보니까 국민들이 예,
세금을 내고 현금을 돌려받는 경험을 전 국민이 처음 해본 거예요.
처음 한 거죠. 그거 가지고 자영업자들이나 이런 사람들도 많이 도움이 됐단 말이에요. 실제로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국민들이 보니까는 이게 굉장히 좋은 정책이었었구나 하는 게 이렇게.
그러니까 그동안 낙수효과 이거 다 사기였다는 걸 깨달았지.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는 야당조차도 표를 얻으려면은 이제 이거를 이제 어느 정도 수용을 할 수밖에 없겠다 해가지고 이제 분위기가 확 반전되고 있는 거예요.
예전에 기본소득 얘기 나왔을 때 헛소리라고 했어. 헛소리. 야, 돈을 그냥 주면 어떡해? 응? 일 안 하라고.
예.
처음에는 우, 웃음거리 취급받았어요.
그러니까 이 코로나십구 재난이 없었으면은 이런 실험을 어디 해보기나 했겠어요. 말도 못 꺼냈지요. 그렇죠? 그런데 지금 재밌는 현상이 뭐가 있냐면요. 이 기본소득 도입을 반대하는 사람이 극우 보수파에도 있고요. 그다음에 좌파에도 있습니다. 소위 스웨덴식 보편적인 복지를 주장하시는 분들, 예? 이런 분들도 반대를 해요. 왜 반대를 하냐면은 이거 기본소득 좀, 줄, 좀 주고 다른 복지 혜택 다 줄어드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을 하는 건데, 우리나라 이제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것이 초창기에 나왔던 기본소득 개념을 가지고 계속 반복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기본소득 개념은 계속 진화를 하고 있어요. 십구 세기 초에 나왔던 기본소득하고 지금 기본소득은 다를 수밖에 없어요. 여기에 지금 가장 머리가 빠르게 돌아가시는 분이 이 경기도 이재명 지사예요.
이재명 지사가 계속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 이건 복지정책이 아니다. 경제정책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경기가 굉장히 만성적으로 항상 안 좋지 않냐. 경제가 안 좋다는 얘기는 시장 경제에서는 수요가 부족한 거야. 우리가 물건을 만들어서, 어, 만들어서 공급하는 족족 다 팔린다면은 경기 안 좋을 이유 없는 거잖아요. 안 팔리니까 어, 투자도 안, 안 하고 고용도 안 늘리고 그러는 거죠. 이런 상황을 해결하려면은 소비를 좀 이제 뒷받침해 줘야 되지 않느냐. 소비를 뒷받침하려면 그걸 좀 지원해 주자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이번에 이제 우리가 효과를 봤듯이 또 하나 이제 로봇이 이제 많은 사람들이 과거에 했던 것들을 대체하다 보니까는 사람들은 로봇이 할 수 없는 일을 해야 돼요. 창의적인 일을 해야 된다. 근데 창의적인 일은 노동시간이 길다고 해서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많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전통적인 사회 속에서는 여덟 시간 일하면은 네 시간보다 소득이 두 배가 더 많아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요구하는 업무들 같은 경우는 네 시간 일하는 사람하고 여섯, 여덟 시간 일하는 사람하고 두 배 아이디어가 더 나오는 게 아니라 이거예요. 무슨 얘기냐면은 자유로운 시간이 좀 많아야 된다 이거야. 노동시간을 줄이면 어떻게 되느냐? 임금 소득이 그만큼 줄어들잖아요. 벌 수 있는 소득이요. 그거를 보충해 주자는 게 이제 기본소득 개념으로 이제 나오는 거예요.
손학규 대표가 저녁에 있는 삶, 그러니까 굉장히 성공적인 구호고 그 시절 사람들 마음에 다 와닿았는데 그 저녁이 있는 삶을 만들어주는 경제적 지원을 정부가 하자는 거네요.
예.
말하자면.
그렇죠. 우리,
패러다임을 완전히 좀 바꾸자는 거네. 네.
그렇죠. 한 오십만 원만 지원을 해주게 되면은 오십만 원만큼은 덜 일해도 된다 이거예요.
저는 이거는 기성세대는 직접 경험해보기 전에는 개념으로는 머릿속에 잘 안 들어갈 것 같아요.
그렇죠. 기성세대는 노동시간에 비례해가지고 소득이 만, 버는 이런 개념에 익숙한 세대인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야근하면 돈 더 나오고 뭐 이런 개념으로 평생을 살아왔는데 기성세대는 오십만 원 더 준다고 그럼 창의성 나오냐? 이렇게 간단하게 잘라서 얘기할 거고.
우리가 갈수록 성장률이 떨어져 가고 있잖아요. 이 성장률이 떨어지는 것을 우리가 극복하려면은 계속 혁신이 많이 일어나야 된다 이거예요. 혁신이 일어나, 일어나지 않으면 결국 일본처럼 장기 불황에 빠질 수밖에 없다 이거예요. 그런 차원 속에서 이걸 경제 정책으로 보는 거예요. 우리가 기업들한테 많은 지원을 해주잖아요. 왜 지원합니까? 기업이 기술 개발하고 그러게 되면은 투자가 일어나게 되고 그다음에 고용도 증가한다고 해서 해주는 거예요. 그건 왜 안 지원해줘야 되느냐 이거죠.
교수님, 이해했어요. 이 패러다임은 기업을 상대로만 가능했어요. 기업한테 돈을 지원해줘야 기업이 장사를 잘해서 고용을 더 많이 하고, 고용을 더 많이 하면 월급을 받아서 내가 먹고 살고, 낙수효과. 요 패러다임으로 기성세대는 이때까지 살아왔어요.
그렇죠.
그런데 지금은 사실 그 낙수효과라는 건 더 이상 유효하지 않은 건 입증됐거든요. 기업이 돈을 많이 벌면 그 돈 많이 번 만큼 종업원을 늘리냐고.
늘리지 않아. 쌓아두거나 오히려 종업원을 줄일 수 있는 무슨 로봇을 프로그램을 도입하지. 돈을 많이 벌면 고용을 많이 시키는 건 예전 같은 산업 때 사람이 있어야 물건이 만들어지는 산업 때가 가능한 거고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기업에다가 돈을 때려줘봐야 고용이 늘지도 않고 그게 개인한테 오지도 않으니까 삼성은 계속 부자가 될지언정 삼성이 부자가 된 만큼 고용이 그만큼 늘어나지 않잖아요.
똑똑해지셨어.
그러니까 그래서 기업한테 하던 정부의 지원을 개개인한테 하자고 패러다임을 바꾼 거예요, 이게.
<laughs> 예. 자, 경제 정책으로 접근하면요. 이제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는 거. 기본소득을 주게 되면 기존의 복지가 줄어들 게 아니냐. 어.
보수는 그렇게 접근하거든요. 보수는.
그, 그거는 놔두자 이거예요. 그냥 놔두고 이건 정책적으로 이건 일종의 투자하는 개념인 거예요. 그러니까요. 정부가. 그렇게, 예.
정부가 기업에 줄 지원금들을 개개인의 삶에, 삶에 투자해서 그 개개인이 그런 미래에 대비할 수 있게 그리고 그런 국가적 역량이 총체적으로 늘어나게 하는 투자를 하는 거네.
투자했던 것을 개인에게 이제 그러니까 투자하자 이거예요. 투자하자, 하자 이거. 예. 예. 예.
근데 이제 여기서 동상이몽이 있는 것이 보수가 말하는 기본소득은 그거예요.
예.
복지제도를 다 합쳐가지고 기본소득을 때려주자. 그럼 복지가 줄어드는, 그래서 좌파들이 반대하는 경우고, 거꾸로 진보 진영에서 이걸 주장하는 걸 저 그 보수에서 반대하는 것은 그러면 세수를 늘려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또 반대하는 거고, 똑같이 기본소득 얘기하는데 정반대에서 접근하고 있는 건데 교수님은 그게 아니라 이제 경제정책으로 가야 된다.
자, 이번에 삼 차 추경에서도요, 긴급재난지원금 안 포함되어 있잖아요. 이 차 추경 때 그러니까 한번 딱 주고 더 이상 안 주겠다는 거잖아요. 홍남기 부총리는 지금요.
그거 안 주는 거야 이번에는?
<laughs> 그거 주라.
그러면 안 되지!
<laughs> 예?
<laughs> 맛을 봤는데 이미.
한, 이게 왜냐면 유월 달 정도 되면 다들 이제 소진돼요. 그러면 칠월 달에 다시 또 이제 이게 또 보릿고개가 옵니다. 저는 이제 연말까지 한 일곱 번 계속 주자고 주장했는, 주장하는 사람인데, 그렇지 않으면은 그 삼, 사 회 정도 주게 되면요, 경제 성장률도 플러스로 반전시킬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저는 이번 기회에 꼭 해봤으면 좋겠는 게요.
예.
다른 나라에는 이런 코로나가 없는 상황에서 이런 실험들을 해봤거든요. 이번에는 정말 측정할 수가 있잖아요. 실제.
그렇죠. 그러니까 이번에는 그러니까 경기 부양 효과도 구할 수 있으면서 기본소득 효과도 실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거예요.
그 효과도 측정할 수 있고.
그러니까요.
이거 완전 그 패러다임 바꾸는 실험이잖아요.
그래서 이재명 지사하고 박원순 시장하고 지금 이렇게 충돌되는 부분들이 알고 계시죠.
그걸
예, 박원순 시장은 어려운 사람들한테 오십 퍼센트만 좀 이렇게 지원 집중적으로 해주자. 이재명 지사는 그냥 전체 국민한테 다 주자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이재명 지사는 뭐냐면 이걸 경제 정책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올해까지, 올해까지 긴급 재난지원금을 줘가지고 기본소득 한번 실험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런 거죠.
국민들이 체감을 한번 해보라 이거예요. 그러니까요. 실제로요. 박원순 시장이라든가 나머지 분들은 복지 정책으로 생각하다 보니까는 이걸 어려운 사람한테 집중적으로 제한해서 지원하지 않냐.
음. 그게 전통적인 접근이긴 하죠.
그렇죠. 예.
이야기는 쉽고.
설득력이 있어 보이기도 하죠. 이게 보, 이게 복지 개념으로 생각하면요.
음.
어려운 사람한테 집중적으로 해야 되지 않냐. 근데 이재명 지사는 전혀 다른 관점을 얘기하는 거예요.
패러다임을 바꾸는 거라 쉽게 머릿속에 입력될 것 같지는 않아요.
예.
이재명 지사하고 무관하게 저는 어떤 관점에서 해봤으면 좋겠냐면 패러다임을 바꾸는 나라가 선진국인 거예요. 이게 기회와 찬스라고 저도 생각하는 게 우리는 아직도 우리를 극동이라고 불러요.
그렇죠.
그리고 중동이라고 불러. 철저하게 유럽의 관점에서 보니까 우리나라가 저 동쪽 끝에 있고 중동은 가운데쯤 있어가지고 미들 이스트 아니야. 우리는 극소라고 불러야 돼, 쟤네를. 걔네가 먼저 시작했기 때문에 걔네가 기준이 돼서 우리는 그걸 배운 다음에 내면화 해버린 거잖아요. 이거는 바꿀 수가 없어요. 맨 먼저 이런 개념을 세워서 그 개념을 보편화시키면 걔가 기준이 되는 거야. 그런 거 한번 해봐야 될 때 됐잖아. 나는 그래서 해봤으면 좋겠어.
예, 저도 찬성입니다.
<laughs>
젊은 청년들이요, 기업이나 이 사회에서 고용 보장 못 해주고 있잖아요. 그럼 스스로 만들 기회는 줘야 될 게 아니에요.
교수님 끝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예. 그런, 그런 점에서 저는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기성세대가, 기성세대가 가지고 있는 경험을, 경험을 더 이상 젊은 세대들한테는 강요해서는 안 된다.
네. 어차피 편집할 겁니다.
왜? 자기가 살던 시대하고 너무 지금 달라져, 달라져 버렸어요.
변화가 너무 빨라서 그런 것도 있어요. 또 엄청난 속도로 변화한다는 게 잘 받아들여지지도 않고, 그러니까 내가 익숙한 걸 강요하는 거죠. 네. 나는 그분들을 욕하고 싶지 않고 교수님은 끝날 때가 됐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어요.
<laughs> 우리 자녀들이 살아가는 문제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건 경제 정책으로 접근을 해야지만이 이 문제는 풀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좀 사고의 전환이 필요하고 여러분들이 중심을 잘 잡아주시면은 기본소득을 우리가 제대로 도입할 수 있지 않겠는가 하는 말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보지 않은 길을 먼저 가는 경험을 우리가 해본 적은 없잖아. 응? 나는 그러고 싶긴 한데 기본소득 얘기 계속 나올 거예요. 예, 그래서 개념을 짚어본 것이고, 아, 이 책 말씀 안 하고 하셨네. 자, 보십시오. 거대한 분기점이라는 책이 나오는데 유명한 경제학자들 쫙 나오다가 여기 최배근이 하나 있어. 이야, 토머스 프리드먼, 폴 크루먼 유명한 사람들이야. 최배근! 이야.